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성령을 받은 제자들의 첫 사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을 포함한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성령을 받게 됩니다. 그 내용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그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 눈에 보이는 것이 있었고 귀에 들리는 것이 있었으며 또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의 절기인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각국으로부터 경건의, 경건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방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곳에서 매우 신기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는 것을 그들은 보았고, 또한 자기들의 난 곳의 언어로 말하는 것을 그들이 듣게 됩니다. 여러분, 이들의 눈에 왜 그것들이 신기했냐면 지금 다른 언어로 말하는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은 언어 구사력이 부족한, 또한 무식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였기에 또한 그 생각은 그 당시 배경 가운데 틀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의 반응이 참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기해하였고, 어떤 사람들은 놀라며 당황해하였으며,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새 술에 취했다라고 말하며 그들을 조롱합니다. 그러자 여러분, 베드로가 일어나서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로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라고 말하며 베드로의 첫 설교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먼저 베드로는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이라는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지금 우리는 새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성령을 받은 것이다 라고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는 단지 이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해시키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내용으로 설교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설교의 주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면 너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 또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하늘로 올리셨으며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승천하심의 증인이다라는 것이 그 설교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설교를 마무리하며 베드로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삼십육 절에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라며 설교를 정리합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선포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 되게 하셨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어 너희 모두가 구원을 받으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제로 예수님을 대해서 설교를 하지만 지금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 이들은 예수님이 궁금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다른 언어를 유창하게 하고 있는 제자들과 그 현상이 궁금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에 대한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 이 설교 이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 도중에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고 있던 한 사람을 치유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인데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이름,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자 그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이 사람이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것과 그에게 일어난 그 일로 말미암아 모두 심히 놀랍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치유한 베드로와 요한이 있는 솔로몬 행각으로 모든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 사람들을 향하여 베드로는 이렇게 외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라며 베드로는 선포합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의 곁에 모여든 사람들은 베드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우리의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라고 말하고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을 향하여 두 번째 설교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내용이 사도행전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에 나오는데 베드로의 두 번째 설교의 주제 또한 그의 첫 번째 설교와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도 첫 번째 설교와 거의 똑같은 내용으로 베드로는 설교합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제자들이 성령을 받아 성령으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할 때에 그곳에 모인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의 그 광경을 놀라 성령 받은 제자들을 주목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자를 치유하였을 때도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몰려들었고 그들은 베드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베드로는 자신들 곁에 모여든 사람들이 자신들을 주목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설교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설교의 주제는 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와 제자들 곁에 모여든 사람들의 시선은 베드로와 제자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을 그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베드로는 그들이 궁금해하지도 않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교합니다. 그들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베드로와 제자들인데, 베드로는 그때마다 성령 받은 자신들이 아니라 다른 언어를 유창하게 하고 있는 자신들이 아니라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자를 치유한 자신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에 대해서 베드로는 설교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의 설교를 통해서 지금 자신들을 향하고 있는 사람들의 시선을 자신들의, 자신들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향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을 향하고 있는 예수, 그 모든 시선을 예수님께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제자들은 지금 자신들을 주목하고 있는 그들의 시선을 자신들에게서 예수님께로 옮기고 있는 것을 지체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의 시선, 그들의 주목을 즐기지도 미루지도 않고 예수님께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제자들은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들을 향할 때마다 지체 없이 그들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부담스러워서가 아니라 자신들을 주목해봤자, 그들의 시선이 자신들에게 머물러봤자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결코 자신들이 그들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베드로와 제자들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의 말씀대로 다른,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라는 것을 베드로는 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부어주셨다는 것을 또한 베드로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설교, 베드로의 사역, 또한 베드로의 섬김의 결론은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고 마치게 됐다는 것입니다. 설교를 통하여 베드로는 예수님을 전하였고, 설교를 통하여 예수님을 나타냈고, 섬김을 통하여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을 향할 때마다 그는 지체 없이 그 시선을 예수님께로 이동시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신 예수님, 예수님을 향하게 베드로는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어야만 그들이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시선이 아무리 자신에게 머물러봤자 구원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베드로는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삶의 결론과 설교의 결론과 사역의 결론은 늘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희생과 섬김의 결론은 누구이며 무엇을 나타내고 있습니까? 우리 또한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저와 여러분 우리 자신을, 아니면 또한 다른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사역의 대상이 되고 우리의 섬김의 희생이, 우리의 섬김과 희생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또한 그 사람들의 시선이 우리를 향하고 있을 때, 우리를 주목하고 우리를 칭찬할 때, 우리는 바로 그 순간에, 그 달콤한, 그 뿌듯한 그 순간에 우리는 그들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이동시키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시선을 즐기고 그 시선 가운데 우리는 기쁨으로 만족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를 향하고 있는 그들의 시선이 예수님께로 이동되지 않으면, 계속해서 우리를 주목하고 있으면 그들의 삶에 아무런 일도 나타나고 드러나지 않습니다. 결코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 그 영혼을 천국으로 보내는 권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과 권세는 오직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로만 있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를 향하는 저들의 시선이 잠시라도 우리에게 머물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시선을 우리에게서가 아니라 예수님께로 우리는 지체 없이 이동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사역과 섬김과 희생과 그 수고의 결론이 오직 예수님으로 끝나고 예수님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사역과 섬김과 희생과 봉사는 우리를 위한 것이고 우리의 만족을 위한 것이지 결코 하나님의 영광과 그 영혼을 위한 것이 아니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부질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이제 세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께로 몰리게 됩니다. 그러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그것을 못마땅하게 여기며 불만 섞인 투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때 세례 요한이 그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말하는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 한 것을 증언할 자는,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자신의 곁을 떠나 예수님께로 몰려가는 사람들을 볼 때에 세례 요한의 심경이 어땠을까요? 아, 섭섭하다, 아쉽다, 분하야, 분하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성경을 읽으며 느낀 세례 요한의 심경은 다행이다, 나를 떠나 예수님으로 가서 참 다행이다 라는 마음을 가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삶의 결론, 그의 사역의 결론, 섬김과 희생의 결론도 오직 예수님 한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에게 몰려드는 사람들과 그들의 시선을 계속해서 지체 없이 예수님께로 이동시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그분을 증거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다 라고 말하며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으로 그들의 모든 시선과 마음을 향하게 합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역과 섬김과 또한 여러분의 은사를 통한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 결론이 예수님이십니까? 바라기는 여러분 예수님이 되어야 합니다. 무조건 우리의 결론은 예수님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사역의 대상이자 우리의 섬김과 봉사와 대상들, 대상이 되는 그 모든 시선이 우리를 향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한순간도 우리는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즐기고 그것을 통해 만족을 얻고자 하는 우리들의 악한 본능을 꺾고 그들의 시선이 오직 예수님께로만 향하게 우리는 해야 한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들이 우리를 떠나서 예수님을 따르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과 사역과 봉사와 헌신과 섬김의 결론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영화도 드라마도 책도 강연도 설교도 결론이 중요합니다. 끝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단은 한자로 달을 이에 끝단입니다. 끝이 다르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결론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들의 결론은, 이단들의 끝은 예수님이 아닙니다. 교주 자신입니다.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위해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우상과 같은 교주 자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의 결론, 우리의 사역과 헌신의 결론이 그 이단들과는 같아서는 안 됩니다. 그 결론이 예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역과 헌신을 통하여 예수님만 보여야 하지 다른 무언가는 절대로 보여야 할, 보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람들의 시선이 저와 여러분을 향하고 있을 때 그 시선을 오직 예수님께로 이동시키기를 원합니다. 그 시선을 잠시도 즐기지 말고 아무 능력 없는 저와 여러분에게 머물게 하지 말고 오직 예수님께로 향하게 하길 원합니다. 그럴 때에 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역사하시고 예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느 은퇴 목사님의 애절하면서 결혼한 당부의 말씀입니다. 목사님께서는 젊은 후배들을 향하여 칠흑같이 어두운 밤 하늘에서 조명탄이 터지면 잠시 그 일대가 환해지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보게 하기 위해서 잠시라도 밝게 비추었다가 일순간 사라지는 조명탄이 되자라고 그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목사님의 말씀은 우리의 결론이 예수님이 되게 하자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한성교회의 결론이 오직 예수님이 되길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 한성 공동체도 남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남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흔적 다 지워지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흔적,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의 흔적만이 우리를 통해 분명하게 남아, 남고 나타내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결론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결론을 맺기 위해, 예수님이라는 결론이 우리에게 드러나기 위해 우리는 우리를 향하고 있는 사람들의 시선과 그 마음을 예수님께로 이동시켜야 합니다. 우리의 결론 되시는 예수님께로 우리는 그 모든 시선을 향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결론 되시고 그들에게도 예수님이라는 결론이 성취되며 그래, 그리고 그들에게만 그들에게 예수님이라는 결론 가운데 구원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그들이 우리를 떠나게 하고 오직 예수님만을 따르게 우리는 그들의 마음과 시선을 이동시켜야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한성 공동체를 통하여 또한 우리 공동체의 결론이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끝맺음되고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 문 영혼들의 예수님을 향하고 문 영혼들의 예수님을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있고 그 모든 축복의 통로가 우리로부터 시작되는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 아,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우리의 삶의 결론과 이유, 목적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헌신과 봉사로 인하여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사람들의 시선을 우리를 향할 때 그 시선 가운데 우리가 기쁘고 그 시선을 자랑하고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모든 시선이 쏟아질 때 오직 구원의 열쇠 되시는 예수님께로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기쁨으로 잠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지체 없이 예수님께로 그들의 마음과 시선을 향하고 그 이동시킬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고, 때때마다 찾아오는 유혹 가운데 넘어지지 않고 우리의 승리자 되시는 오직 예수님만을 믿고 나아가 승리할 수 있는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칭찬하며 자랑하며 주목하는 교회가 우리 한성교회 되기 원하오니 주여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를 통하여 문 영혼들이 주님께로 오는 축복의 통로 되기 원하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통하여 이 지역의 문 영혼들이 또한 내 가족과 이웃, 아직 주님을 모르는 모든 자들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을 믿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말미암아 구원받는 모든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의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